어서와, 세하야. 내 이름은 외웠니? 혹시 모르니까 다시 정식으로 인사를 할게. 오늘부터 너를 정식으로 관리하게 될 관리요원 김유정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네, 잘 부탁드려요. 근데 왜 이렇게 정신이 없는 거죠? 강남은 안전지역이라고 해서 널널할 줄 알았는데.
어머? 벌써부터 우는 소리야? 아직 통제 상황은 안 끝났다고.
누가 우는 소리를 했다 그래요? 전 그냥 빨리 끝내고 퇴근하고 싶을 뿐이에요. 이따가 친구들이랑 겜방 가기로 했단 말이에요.
빨리 끝내고 싶다고 임무를 대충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우선 송은이 경정님께 가서 강남역 인근의 출입증을 수령해와. 검은 양팀의 공식적인 첫 임무야. 임시라고는 해도 요원은 요원이니까 성실히 임무에 임하도록 해. 잘할 수 있겠지?
뭐, 잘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대충 하진 않을게요.
임무, 힘내세요.
반가워. 네가 이세하니? 반가워. 난 특경대에서 나온 송은이라고 해. 편하게 은희 누나라고 부르렴.
저 누나, 출입증을 받으러 왔는데요.
그래, 그래. 물론 줘야지. 자, 여기 있어. 그럼 다시 유정 씨한테 가봐. 네게 줄 임무가 아주 많은 것 같더라고.
이런 게 아니라 게임 퀘스트를 하고 싶은데.
또 보자고.
관리요원 김유정입니다. 출입증을 받아왔구나. 잘했어.
이 정도는 애라도 할 수 있어요.
넌 애가 아니라는 거니? <laughs> 애가 아니라면 다음 임무도 잘할 수 있겠구나. 그럼 곧장 다음 임무를 줄게. 하지만 그 전에 우선 이것부터 챙겨드렴.
어? 이게 뭔데요?
본부에서 지급된 요원복이야. 임시라고는 해도 명색이 클로저 요원인데 추리닝 차림으로 작전을 수행해서야 되겠니?
자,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
오, 이 옷에 달린 주머니 게임기 넣기에 딱 좋은 사이즈네요. 마음에 들어요.
확인하라고 한 사이즈는 그 사이즈가 아니거든. 그리고 그건 게임기가 아니라 탄창 넣으라고 달아놓은 주머니야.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네요. 게임기는 그냥 손에 들고 다녀야겠네요.
아, 그냥 게임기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돼. 그러니까 제발 손에 있는 무기를 버리지는 말아줘. 무슨 일이죠? 자, 그럼 다음 임무를 하달해줄게. 강남역 인근에 아직도 차원종들이 돌아다니고 있어. 일단 시민들은 모두 대피시키긴 했지만 잠시 뒤면 퇴근 시간이야. 놈들을 저대로 놔두면 신서울의 교통 대란이 일어나겠지. 그렇게 되기 전에 네가 가서 차원종들을 처리해줬으면 해. 등급이 낮은 녀석들이고 숫자도 적을 테지만 그래도 방심하지 마.
강남역 인근이죠? 빨리 끝내고 올게요.
다녀오세요. 돈도 없고 나이도 들고.